일본의 국가부채가 사상 처음 1000조 엔을 넘어섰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11일 일본 재무성이 전날 발표한 일본의 채무보고서 단기 증권 포함을 인용해 지난해 말 기준 일본의 국가채무는 1241조 3074억 엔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2020년 말과 비교했을 때 24조 8441억 엔 늘어났으며 6년 연속 과거 최대치를 갱신한 금액입니다. 주목할 점은 일본의 장기 채무 잔액으로 지난해 말 기준 1017조 1000억 엔을 넘었습니다. 장기 채무 잔액이란 나라가 발행한 채권과 증권을 제외하고 앞으로 세금 수입에서 변제를 해야 하는 정부의 빚을 의미합니다. 재무성에 따르면 일본 장기 채무 잔액은 18년 연속으로 과거 최대치를 갱신하고 있으며 단순 계산으로 국민 한 사람당 990만 엔의 빚을 지는 계산이 됩니다. 이제 막 갓 태어난 신생아조차도 1000만 엔, 약 1억 원에 가까운 빚을 지게 되는 셈입니다. 이처럼 일본의 국가부채가 늘어난 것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책과 초고령화 가속화에 따른 의료간호 등 사회보장 비용이 증가한 데 기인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국민의 부담을 경시하는 극우 인사의 발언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극우 인사인 아베 신조 전 총리는 10일 강연회에서 국가부채 증가에 대한 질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며 일본은행이 국채의 반액을 매수하고 있으며 일본은행은 정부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변제 만기가 와도 그 빚을 갚지 않아도 된다는 망언에 가까운 발언을 해 국민들을 아연실색해 했습니다. 빚 갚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아베 전 총리의 발언과는 달리 실제로는 일본은행의 주식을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것일 뿐 60년은 만기로 채무를 변제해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니칸 겐다이는 아베노믹스의 실패로 지금의 엔저가 왔고 국채가 대폭 늘어난 것을 절대로 인정하기 싫은 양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니칸 겐다이는 국가 재정이 정부가 마음대로 지출을 결정할 수 있는 자기 지갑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꼬집으며 아베의 망언은 재정법에 의거해 보장돼 있는 일본은행의 독립성을 폄훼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에서 엔화 초약세로 인해 구로다 하루히코 일본은행 총재의 교체설이 제기됐습니다. 달러 엔 환율이 150엔까지 치솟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구로다 총재를 교체해야 엔저에서 탈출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우익 성향의 주간지 슈칸 신초의 인터넷판은 2일 오피니언을 통해 엔저가 대부분 일본은행의 완화 정책에 따른 것이고 금융정책 변경은 구로다 총재가 교체되지 않는 한 힘들다고 평가했습니다. 집권 자민당을 이끌던 아베 신조 전 총리의 경제정책, 아베노믹스의 조타수 역할을 맡은 구로다 총재가 사라지지 않는 한 엔저는 한동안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 매체는 구로다 총재가 금융완화를 통한 성장을 실현하는 아베노믹스의 조타수로 간주된다며 총재가 교체되지 않는 한 일본은행이 정책을 바꾸기는 어렵다는 것이 시장의 중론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체는 구로다 총재의 재무성 후배였던 와타나베 히로시 국제통화연구소 이사장이 지난달 26일 블룸버그와 인터뷰에서 나온 발언을 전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구로다 총재가 과거 세 차례 시장에 서프라이즈를 던졌다며 그가 내년 4월 총재직에서 퇴임하기 전 또 다른 서프라이즈를 선사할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슈칸 신초는 오피니언에서 구로다 총재가 네 번째 서프라이즈로 엔화 약세를 막기 위한 과감한 정책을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 전문가들은 일본에 큰 시련이 닥친 것이다. 신생아도 태어나자마자 1억 원이라는 빚이 있는 나라가 말이 되는 소리인가라며 미국기자들도 이런 소식을 전하면서 눈물을 보일 정도다. 일본은 끝났고 늦기 전에 이민을 가야 한다는 재력가들도 상당히 많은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아베 전 총리가 말한 자회사의 의미와 구로다 총재가 말한 자회사의 의미가 다를 거다. 정부가 출자 비율 55%이기 때문에 자본적으로는 자회사는 맞다. 일본은행은 주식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주총은 없지만 임원은 정부가 선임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자회사입니다. 다만 법률에서 일본은행은 독립성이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통상 자회사처럼 모회사를 거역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독립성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마음대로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와 협조하여 금융정책을 실시하기 때문에 장래 국채 차환도 협조하여 실시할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아베 씨의 발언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일본은행이 국채를 구입해 보유하고 있는 경우 변제가 필요한 국채를 변제의 필요가 없는 통화로 대체하고 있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일본은행을 정부의 자회사로 생각하면 사실상 국채를 상환하고 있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정부와 일본은행은 모회사와 자회사 같은 것이다. 이는 2017년 아베 총리의 발언이었지. 총리 시절부터 주장했던 지론인 것 같으니까 구로다 총재도 이미 익숙했을지도 모른다고. 당시 논란이 됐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이건에 관해서는 해석이나 견해차 문제로 흑백으로 단순히 가릴 사항이 아닌 것 같은데 실태가 어떻든 일본은행은 독립적 입장을 대외적으로 표명하고 있습니다. 구로다 총재도 그렇게 답변했으니 그걸로 끝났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베의 지론을 바꾸기는 어려울 것이고 이 문제를 계속해서 파고들어도 그는 당당히 진행할 생각일 것입니다. 일본은행은 자회사 아베 정권이 들어선 이후의 현실을 통해 그것이 옳았던 것인지는 모르겠다. 아베가 아직 금융완화, 국채 발행, 재정 출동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아베노믹스의 실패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셈이니 말이다. 성공했다면 금융완화, 국채 발행, 재정 출동 등을 할 필요가 없었을 거다. 도대체 언제까지 실패의 경제정책을 계속할 것인가? 지금까지의 제로금리나 법인세 감세, 교환의 소비세 증세 등 국민의 돈을 사용한 경제정책으로 기업은 이익을 올렸지만 그 이익을 국민 즉 직원에게는 환원하지 않고 기업과 주주가 독점했다. 국내 소비 경기는 살아나지 않고 기업은 언제까지나 재정 출동을 요구하고 그 돈을 기업과 주주가 모두 꿀꺽한다.
재정 출동을 위해서는 이익의 3분의 1을 임금 인상으로 돌리겠다고 다짐한 뒤 해야 한다. 일본은행은 정부의 자회사인가 아닌가의 논의에 말장난을 해도 결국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한다. 현실 정부 5% 출자, 총재는 재무성과 윤번제, 일본은행의 이익은 정부에 납부. 정부와의 어느 정도의 독립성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정부의 방침과는 일본은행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여버리는 것은 일본의 금융, 재정정책이 혼란스러워져 경제 운영을 엉망으로 만든다. 60년의 만기가 와서 기본적으로는 갚아야 하는데 계속 60년이 오면 다시 차환하고 있다. 갚지 않고 차환해 가고 있다. 우리는 몇 번이고 빚을 내도 상관없다. 일본은행이 자회사인지 아닌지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보다 국채 상환 60년 룰을 무시하고 국채를 영구 국채화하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한다. 실질적으로 재정 파이낸스를 의미함으로써 단숨에 엔화의 신용을 떨어뜨리게 된다. 이미 총리가 아니기 때문에 동대모 발언으로 모두 무시하고 있지만 이것이 정말로 아베의 진심일지도 모른다. 후지이 사토시 씨, 타카하시 요이치 씨, 니시다 씨에게 상당한 영향을 받고 있는지도 모른다. 메이지 정부가 들어설 때부터 사스나가와 정재계가 일본을 앞뒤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래라면 이 나라의 주권은 국민, 주권의 이름대로 국민에게 있습니다. 국민이 똑똑해지고 국회에 적절한 정치 프로들을 내보내는 일, 혁명 외에 다른 방법이 있다면 이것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마음대로 정권의 뜻대로 대량으로 돈을 찍어버려서 하이퍼인플레이션을 일으켜버린다는 것. 마음만 먹으면 정부 발행 지폐라는 것도 만들 수 있는데 물론 만들지 않겠지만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일본 빚 1200조 엔이라는 숫자에 질 필요는 없다고 말하고 싶었겠지만 그 부분에서 언어 선택에 오류가 있었다는 것이겠지. 일본은행은 자회사로 문제가 없다. 어느 나라나 중앙은행은 정부의 관리하에 있다. 큰 목표는 정부로부터 지시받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어느 정책을 채용할지는 일본은행이 자유로운 재량이 있을 뿐 일본은행이 완전히 독립돼 있다면 만약 일본은행이 폭주할 때엔 누가 막을 건데. 엔화 약세만 따지면 자동차, 하이테크 산업, 글로벌 대형사들의 3월기 결산은 일제히 엔화 약세의 수혜를 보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다만 문제는 일본은행이 정권보다 움직이면서 기업 우선주가 우선시하고 있을 뿐 급격한 시세 변동에 대해 미국처럼 국민 생활에 악영향을 고려한 시책을 내놓을 수 없다는 점이다. 소식 마치겠습니다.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